안녕하세요. 세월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꼭 기억해야 할 중요한 일, 바로 약 먹는 시간입니다. 하지만 깜빡하는 일이 많으시죠? 오늘은 어르신들이 복약 시간을 놓치지 않는 쉽고 실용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립니다. 일. 왜 약 복용 시간을 지켜야 할까? 약은 정해진 시간에 먹을 때 효과가 극대화됩니다. 혈압약, 당뇨약, 수면제 모두 시간에 민감한 약들이죠. 이. 일상 루틴과 연결시키기. 식사 전후, 세수할 때, 티비 뉴스 볼 때 등 자연스러운 루틴에 복약을 연결하면 훨씬 잊지 않게 됩니다. 삼. 알람 기능 이백 퍼센트 활용하기. 휴대폰 알람, 스마트워치 또는 약 복용 알람 앱을 설정해보세요. 진동만으로도 충분히 약속을 지킬 수 있습니다. 사. 캘린더와 스티커 달력 사용법. 스티커 달력을 활용해보세요. 복약할 때마다 스티커를 붙이면 시각적으로 확인이 가능하죠. 오. 약통 정리 팁 마이너스 요일별, 시간별로 구분. 요일별 약통을 활용하면 언제 어떤 약을 먹었는지 헷갈리지 않게 됩니다. 육. 가족과 함께 관리하는 복약 습관. 자녀나 배우자와 약 복용 시간을 공유하면 더 쉽게 기억하고 실수도 줄일 수 있어요. 칠. 약 봉투 and 라벨 쉽게 읽는 법. 약 봉투 글씨가 작아서 불편하셨죠? 라벨을 다시 붙이거나 글씨를 키워 출력해보세요. 팔. 복약 실수를 줄이는 기억법. 약을 드실 땐 이름이나 효과를 소리내어 말하세요. 기억에 훨씬 더 오래 남고 습관이 됩니다. 구. 눈에 잘 보이는 약 보관법. 약을 냉장고 옆 세면대 위, 식탁 중앙 등 눈에 자주 띄는 곳에 두면 복약 누락이 줄어듭니다. 십. 오늘부터 실천하는 복약 관리 루틴 정리. 자, 오늘부터 복약 시간 놓치지 않도록 정리해봅니다. 알람 설정하기, 눈에 띄는 곳에 약 보관하기, 가족과 함께 공유하기. 작은 실천이 건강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. 약은 타이밍이 생명입니다. 복약 시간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몸이 확연히 달라집니다. 세월 이야기와 함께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